줄 수밖에 없거든요.
그냥 나도 모르게, 어! 나도 모르게, 어?
어, 잠시만요. 뒤적뒤적.
공일공, 왜 뒤적거려? 번호를 말해주면 되는데?
제가 방금 주제로 자연스럽게 버- 전화번호 따는 법 했더니 실장님이 되겠냐? 이러셨어요.
근데 생각해보니까 자연스럽게 번호를 준 적이 있고 그게 이어진 적이 있어요.
그럼 된다니까요.
그게 지금이네.
된다니까. 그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주면 돼요.
근데 그 사람이 뭔가 그거야 될 것 같아. 능글맞은 성격이어야 가능해.
아니면 티키타카가 되던가.
응.
그 대화가 이렇게 오고 가는 도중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
나 같은 경우는 조언, 일적으로 조언을 얻는 상황이었고 그게 서버 관련된 문제여서 그거를 화면을 보여, 캡처해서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 거기에 전화번호가 있었어. 그래서 그쪽에서 먼저 어? 번호를 따게 됐네요. 그래서 그게 내 번호일지 원장님 번호일지 어떻게 알아요? 이랬더니 전화를 해보면 알죠. 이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내 번호라는 걸 알게 됐고 그걸 조언을 받은 것을 피드백을 줘야 했기 때문에 내가 먼저 카톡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거든요. 충분히 자연스럽게 따려면 딸 수 있겠다. 이런 상황이라면. 아니면 되게 남자가 되게 자신 있게 막 번호가 어떻게 돼요? 라고 물어보면은 그냥 나도 모르게 어!
줄 수밖에 없거든요.
나도 모르게 어?
어, 잠시만요. 뒤적뒤적.
공일공 왜 뒤적거려? 번호를 말해주면 되는데? 그러니까 되게 막 자신 있고 당당하게 이렇게 물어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 홀린 듯이 공일공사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? 그래서 쭈뼛쭈뼛하지 말고, 이게 이십 대라면 쭈뼛쭈뼛이 귀여울 수 있겠지만 삼십 대에서 보인, 보는 쭈뼛쭈뼛은 매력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.
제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
아, 뭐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답답할 수 있지.
하루 종일 걸리겠네.
그러니까 남자는 자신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. 그럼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지 말고 의사를 밝혀요. 그러니까 어디서 만나서 어떻게 알게 된 사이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, 우리 종종 얘기했던 게 얼굴만 아는 사이였잖아요.
네네.
얼굴만 안다는 건 서로 얼굴을 안다는 전제하에 그때 이렇게 눈이 마주치면 그냥 가가지고 음, 어?
어, 너무 싫은데? <laughs> 모르는 사람이.
얼굴만 아는 사이 호감 표현은 왜 물어봤어요, 그러면? 그렇게 신나서 <laughs> 얘기하더니 어, 먼저 손을 잡으라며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계속 말씀해보세요.
그거보다 낫잖아.
반성하고 있습니다.
그냥 오늘 날씨 얘기로 인사 트고 오늘 날씨 좋은데 저녁에 차 한잔 어때요? 이런 거 괜찮잖아.
근데 그런 멘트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? 하실 수 있으세요?
내가 그 사람 정말 갖고 싶잖아? 노력을 해야 가질 수 있지. 보고만 있는다고 되나? 주식을 사요. <laughs> 사야 늦게 되지.
사야 배당금이 내게 되는 거지. 그냥 보고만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. 살까 말까 할 때는 사고, 팔까 말까 할 때는 팔지 말고. <laughs>
아닌 것 같은데.
몰라. 어쨌든 남자는 자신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가서
그럼 여자는요? 저한테 좀 전수 좀 해주세요.
누구 어떤 케이스? 근데 김대리한테 얘기 많이 했잖아요.
저요, 저. 뭐요? 나한테 이상한 것만 알려주고.
자기가 못한 거지 소화를.
뭐라고 하셨는데요?
근데 몇 번 얘기했냐?
뭐요, 뭐요?
떡볶이라도 <laughs> 먹자 하라고.
아니, 본인은 해본 적 없다고 하면서 나한테 하라고 그러고.
나는 그런 상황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어. 미안하지만 나는 얼굴만 아는 사이에 호감이 간 적이 없어요.
얼굴만 아는 사이라니요? 아무튼 또 다른 방법 없을까?
그 여자는 번호, 근데 확률적으로 여자가 번호따기 더 쉬운 것 같긴 해요. 만약에 김대리가 카페에서 일하는 사람이야? 어떻게 해야 번호를 줄 거예요?
저 그냥 달라고 하면 줄 건데?
무조건?
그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. <laughs> 나에게 어떤 해를 끼치지도 않았고 어느 정도 안면이 있는 사이에서 좀 대화 나눠본 사이라면
겉모습 무슨 대화를 어떻게 나눈 다음에 줄 건데요?
그냥 일상적인 대화, 그러니까 대화를 몇 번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느낌이 어느 정도 나오잖아요.
<clears throat> 그래, 맞아. 그게 왜 내가 서두에서 번호를 자연스럽게 물어보고 줬다라고 했을 때 그에 앞서서 이미 대화를 했던 사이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. 그 대화를 통해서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, 그러니까 이게 꼭 남자가 아니어서, 남자가 아니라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알고 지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, 그러니까 이런 믿음을 줘야 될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응, 맞아요.
해치지 않아요. <laughs> 나쁜 사람 아니에요. 그렇다고 멘트하면 안 돼. 해치지 않아요. <laughs> 이러고.
아, 그러면 그런 순간 이상한 사람 되는 거잖아요.
응. 그냥 자연스럽게 일상적인 얘기를 하다가 번호 묻는 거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?
그렇네요. 이제 깨달았어.
도돌이표네. 그니까 말 거는 것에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 있는 어투로 눈을 보고선 번호 좀 알려주세요.
만약에 내가 대화를 하다가 어, 이 사람 정말 괜찮다. 번호를 알고 싶다. 이 사람 더 알아가 보고 싶다. 이런 느낌을 받았다면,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대화의 분위기가 좋았다면 상대방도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까요?
그렇지. 번호를 물어봤어? 싫어요 이러면?
나쁜 사람이네.
근데 거절 당하는 것에 너무
거절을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죠.
거절 당하면 또 어때?
마음 아프겠지. 집에 가서 울겠지.
새, 널
일기 쓰겠지.
일기도 쓰고 좋네.
눈물 닦고 일어나.
안구건조증 사라지고. 그냥 거절 당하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너 아니면 뭐 내가 어떻게 되냐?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냥 단순히 알고 싶은 거잖아. 그냥 그런 마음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.
화이팅.
거절을 두려워하지 말라.
화이팅.
김대리도.
화이팅.